안녕하세요, 로비스톤입니다. 얼마 전이 세쇼의 100일이었습니다. 태어난 날은 아니고 집에 온 지 100일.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세쇼 근황과 함께 도마뱀 집사생활 100일 동안 느낀 점 몇 가지를 얘기해볼까 합니다. 일단 제일 큰 포인트는 사육 난이도가 낮다는 겁니다. 손이 많이 안 가요. 다들 아시겠지만 반려동물을 키운다는 건 생각보다 손이 많이 가는 일입니다. 개만 하더라도 산책이나 놀아주는데 꽤 시간이 필요하고, 열대어나 금붕어 같은 물고기들은 수질이나 물 온도 관리에 꽤 신경을 써야 합니다. 하지만 크레를 키울 때는 일주일에 두세 번 먹이를 주고 사육장을 청소하는 시간을 빼면 크게 손이 갈 일이 없습니다. 문제는 손이 많이 안 가는 만큼 이 친구들도 저희를 별로 신경 쓰지 않습니다. 오늘도 세쇼는 벽에 맺혀서 떨어지는 물방울과 신나게 놀고 있지만 제가 손만 가까이 가져가도 숨어버립니다. 사실 대부분의 파충류는 반려동물보다는 관상동물에 가깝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이 사육장 문을 여는 걸 괴수영화급 재난으로 받아들인다는 거죠. 제가 잡아먹는 것도 아닌데 사육장 청소하려고 문을 열면
웬 신내가 개밥 신내가 나 이렇게.
세쇼는 아직도 덩굴 뒤로 숨느라 정신이 없습니다. 그래도 요즘은 예전보다는 좀 잘 잡혀주는 편입니다. 저도 얼굴 보기 힘든 세쇼, 오랜만이죠. 나오라고 할 때는 숨더니 막상 나오면 여기저기 궁금한 데가 많은지 고개를 계속 내밉니다. 이렇게 급여용 통 뚜껑에 매달렸을 때 닿지 않으면 어디 한 군데 끼일 것 같아서 무서워요. 어쨌든 100일 동안 무탈하게 잘 커준 건 둘째치고 세쇼는 요즘 또 단식투쟁에 돌입했습니다. 한동안 슈푸 잘 먹었는데 아마 반찬투정인 것 같습니다. 조만간 새로운 친구를 데려올 계획인데 그때 식단에 변화를 좀 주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는 새로운 친구를 볼 수 있기를 기대해주세요.